나중에 나올 신작 게임이라고 합니다. 실버 팰리스라는 건데 뭐 그냥 사람들이 퀄리티가 좋대요. 그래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엘리멘타 실버 스튜디오.
큰 화재가 있었어. 많은 사상자가 나왔고 모두 잿더미가 됐지. 그래서 최고의 탐정이 필요해.
하지만 실버니아는 최고의 도시가 아니지.
오우씨, 야.
이 도시는 LS처럼 변화무쌍한 곳이야.
예? 아니 퀄 뭐야?
진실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려.
말도 타? 와, 약간 런던 느낌 난다.
죄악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우와. 어? 갑자기 쐈는데요? 와, 뭐야? 와, 모임. 와, 패링도 해? 야, 잠깐만, 이거, 어?
조수가 필요하겠어.
오.
알프는 면접을 보러 왔는데요.
이게 모바일로 돌아가?
네가 그라티아를 대신해 나의 기사가 되는 거야.
야, 근데 이거 최적화 못하면은 핸드폰 망하겠는데?
이야, 이게 누구야? 무슨 낯짝으로 돌아왔지? 누가 널 반긴다고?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말하면 뭐 어쩔 건데?
이게 핸드폰으로 돌아간다. 어, 죽었는데? 죽였는데? 죽인 거예요?
피부를 검게 만드는 건 수사 말고도 하나 더 있어.
<laughs> 아, 잠시만요. <laughs> 방금 카메라 들고 깝치던 남자애 죽은 거임?
눈치챘지만 끔찍해서 믿기 힘든 거지?
와, 야, 눈 뭐야? 와, 자동차야? 아니,
12시를 알리는 종소리예요.
야, 이 정도면 스팀 triple S급 게임 아니야?
오늘 밤 모든 걸 끝내겠어요! 역시 악당은 어울리지 않으시네요!
와, 뭐야? 야, 이거 거의 스파이더맨인데, 그 스파이더맨 그 플스 게임? 경치가, 아니, 솔직히 전투씬은 잘 모르겠어요. 까놓고 얘기하면 전투씬은 잘 모르겠고,
여기서 동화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 근데 주변 배경이랑 사물 텍스처가,
우리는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단 걸 전 이미 깨달았죠.
와, 뭐야 이거? 야, 인셉션이야. 이건 또 뭐야? 야, 뭐 인셉션 영화야?
하지만
갑자기 세계가, 예?
당신이 다시 써줄 수 있다면
오, 와, 뭐야 이거? 와, 뭐임?
탐정은 이미 그만뒀어.
말은 그렇게 하지만 잔뜩 흥분했잖아.
와, 와. 아니, 나 뭔 생각했냐면은 님들 그 최근에 나온 그 클레르 옵스커르 33 원정대라고 그 게임 아세요?
그 그림자처럼.
그 소울류 스타레일 게임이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있는데 약간 턴제 소울류 게임인데 약간 여기 부분 보고 그 생각 났어요. 살짝 비슷해. 약간 묘하게. 싸움 걸고 근데 이게 턴제 게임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약간 그런 느낌 들었어 살짝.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와, 이거 봐. 근데 물론 약간 확실히 그 서브컬처 <laughs> 게임이니까 씹덕 감성은 좀 있긴 하네. <laughs> 씹덕 감성은 좀 있긴 한데, 아 그래도 아, 퀄리티가 말 안 되는데? 개 무섭게 생겼어. 얘 봐봐. 몬스터 봐봐. 와, 와, 야 몬스터 개살벌해. 촛불이야. 야, 근데 이 친구 죽은 거냐? 야, PV에서 아까 이 카메라 들고 깝치던 친구.
누가 널 반긴다고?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주인공한테 시비 털더니
말하면 뭐 어쩔 건데?
말하면 뭐 어쩔 건데 하자마자 불타는 잿더미가 됐어요. 이거 블랙 코미디인가? <laughs> 지금 주인공한테 깝치다가 <laughs> 갑자기 산송장이 돼버렸는데? 뭐임?
이야, 이게 누구야? 무슨 낯짝으로 돌아왔지? 누가 널 반긴다고?
아, 근데 죽을만 했네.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죽을만 했네. 이거 그 기레기네, 기레기. 지 멋대로 그냥 뒤에서 사진 찍었네, 기습으로. 이 새끼 봐라. 이거 봐. 사진 찍었네, 갑자기.
이야, 이게 누구야?
그래놓고선 무슨 낯짝으로 돌아왔냐. 누가 널 발긴다고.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했는데, 말하면 네가 뭐 어쩔 건데?
말하면 뭐 어쩔 건데?
시전했더니 뒤졌죠? 뭐지? 블랙 코미디인가? 야, 근데 이게 모바일로 할 수가 있어요? 난 내 걸로는 안 될 것 같은데. 내 거는 지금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모바일로 나온다고? 야, 이거 차 봐봐. 아니, 와, 씨, 이거, 와, 야, 광택이, 씨. 와, 와, 뭐임? 야, 이거는 씹덕이 아니어도 한 번쯤 해볼 것 같은데? 뭐 이게 스팀 게임처럼 돈 내고 사야 되는 것도 아니고 게임은 무료잖아. 이거 씹덕이 아니어도 이 정도 퀄리티면 한번 해볼 만한데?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남캐도 있어요. 얘. 여캐, 남캐 둘 중 하나 선택입니다. 근데 이제 씹덕 게임이니까 여캐를 더 많이 보여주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와, 커마는 안 됩니다. 이건 고정.
幸好这里的租金不贵，不然搬起家来又是一笔开销。
역시 중국 게임. 아, 싱가포르였나? 오, 아, 탐정이구나. 주인공이 탐정이고 탐정사무소에 있는 그런 건가 보네요. 아, 경찰인가? 뭐 늑대인간 뱀파이어 약간 그런 쪽이 좀 나오나 보네. 와, 와, 야, 미쳤다, 야. Oh, shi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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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事 务所之前闲置了一段时间，却没有租给其他人。看来这也并不是黄金地段嘛。
해리포터 감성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할 것 같은데? 그 약간 유럽풍. 와. 어, 그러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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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네? 야, 바닥에 이거 빗물. 빗물 봐봐. 빗물 비치는 거. 야, 이거 다 표현이 되네, 이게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메마른 땅이고, 여기는 물 묻은 땅인데, 와. 근데 솔직히 이거 캐릭터 얼굴은 조금 다듬지 않으면 좀 불쾌한 골짜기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는 다 괜찮거든? 근데 얼굴은 좀 약간, 아, 살짝 이대로 나오면 좀 불쾌한 골짜기일 것 같아. 너무 좀 애매해. 이거 살짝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건 개인적으로. 물론 아직 안 나왔으니까. 아, 이 측면은 괜찮거든? 근데 이상하게 정면샷 보면은 살짝 좀 불쾌한 골짜기. 개인적으로. 어, 봐봐. 이것도, 아, 눈이 근데 너무 크다. 눈 좀 줄여도 되겠. 야, 눈은, 야, 씨, 이거 뭐, 뭐 한 8, 90년대 그, 뭐, 로맨스 만화야? 그 여성향, 그 여성분들, <laughs> 그 소녀 만화냐고, 소녀 만화. 어? 카즈하야 쿤이냐고, 카즈하야 쿤. 요즘 너에게 닿기를 뭐 다시 나온다고 오프닝 막 10cm가 맡아가지고 노래 여기저기 들리는데. 카즈하야 쿤이냐고. 봐봐. 이게 약간 그 얼굴만 다듬어야 돼. 얼굴은 다 약간 솔직히 불호일 거야, 내가 봤을 때. 얼굴은 좀 너무 과해, 지금. 어, 야, 얘 아까 그 바텐더 캐릭터 아니냐? 어, 잠시만요. 잠깐만. 에, 이거 표지 사기 아니야, 이거? 야, 여기선 완전 버튜버, 미남 버튜버였는데, <laughs> 왜 여기선 살짝 부족한데? 일러가 훨씬 나은데, 이거. 농담이에요? 아, 그래, 잘생겼네. 가일컷. 어, 근데 약간 남캐 얼굴은 괜찮다? 이 역캐만 그런 것 같아요, 보면은.
남캐는 오히려 얼굴이 나쁘지 않은데? 역캐만 너무 공들여 만들었나? 와, 야, 근데 진짜 아니야, 잠깐만요. 야, 그림자 표현하며 야, 건물 텍스처도 그 건물이 다 그 이제 그 다 다를 거 아니야. 어떤 거는 쇠고 어떤 거는 석고고 어떤 건 뭐 다 나무고 다를 거 아니야. 아, 표현이 씨. 의자에도 그림자 비추고. 야, 이거 이게 어떻게 모바일 게임이야?
社会是个混沌系统，将毫不关联的碎片串联在一起的是逻辑。
아니, 야, 물 밟는 거, 물 밟는 거.
将毫 不关联的碎片串联在一起的是逻辑，亦或是狂想和阴连在一起的
물 튀는 거. 물 안 튄다. 또 나오니까. 아니, 이게 뭐 요즘은 이런 거 많지. 근데 이제 이게 모바일 게임의 이 퀄리티로 이런 것까지 다 디테일을 챙긴다고? 하면은 놀랍죠.
是逻辑，亦或是狂想 和阴谋。
그러니까 결국 다 어차피 PC로 할 거잖아, 근데. 와, 씨, 뭐야. <laughs> 씨. 아니, 야, 이거 그거, 님들 뭐지, 그 듀라한 알지? 그 목 없는 기사 있잖아. 목 없는 기사가 타고 다니는 그런 말 같아. 야, 이것도 돈 내고 사는 거겠지? 이것도 이제 돈 내고 이제 말 뽑기 하세요 <laughs> 하겠지? 저희 말들 퀄리티 죽입니다. 이제 말 뽑기 하세요. 뭐 아니면 그 옛날에 그런 게임 있는데 말들끼리 이제 그 짝짓기 시켜줘가지고 뭐 육성하는 그런 것도 혹시 있나? 야, 말 퀄리티가 지리는데? 와, 이거는 무조건 스킨이겠지? 아니, 이거 기본으로 주면 이것도 지리긴 하겠다. 근데 최적화요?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모바일 최적화는 모르겠어요. 근데 컴퓨터 최적화는 잘 할 것 같아. 그러니까 항상 이런 약간 모바일 서브컬처로 나오는 게임들은 다 PC로는 괜찮아. PC로는 진짜 의외로 괜찮게 내는데 모바일이 이제 걱정이긴 하죠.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데 모바일에서 이게 되나? 그런 느낌? 말굽도 설마 꾸밀 수가 있어?
靠你了，小马，快点跑吧。
와. 와, 야, 이거 탐험 최적화해주는 거 아니야? 말 타고 다니면서. 야, 이제 원신은 어떡하냐? 원신은 아직도 이런 거 없잖아요. 원신은 아직도 그냥 걸어 다니면서 글라이딩 타고 여기 이거 기어 다니면서 벽 타고 이지랄 하는데 요즘 나오는 게임들은 월 탐험이 이렇게 좋아요, 지금. 아니, 말 타면서 편안하게 탐험하라는 거잖아, 지금. 와. 잠깐만. 이거 철창 부서진 거야, 방금? 아닌가?
어? 저 살짝 부딪히는 소리 났는데? 잠깐만. 오! 야! 와! 이 물리 엔진 구현까지 한다고? <laughs> 야, 부서졌는데? 이거 그냥 안 되거나 그냥 막히는 게 많거든요, 원래? 여기 이렇게 보통 다른 게임들이었으면은 그냥 여기서 그냥 뚫고 가거나 아니면 그냥 여기서 막혀, 이거에 그 구조물에. 근데 이거를 부시고 가는데? 부딪혀서? 물리 엔진 뭐야? 와! 석양. 와. 야, 디테일이. 아, 이게 그거 대충 세계관이 그 트레일러만 보고 그냥 제대로 안 봤는데 그냥 대충 보이는 게 얘가 뭔가 이능력이 있는 탐정이고 이제 세계에 약간 인간인 척하는 둔갑하는 약간 괴물 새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인간 세계에 둔갑한 애들. 걔네들이 이제 뭐 그 마피아 게임 마냥 밤마다 이제 늑대 새끼들이 사람들 사냥하잖아. 근데 이제 낮에는 사람인 척하고 다니는 거지. 그거를 잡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탐정애가 이렇게 보고 뭔가 이 수치가 적정량을 높으면 얘는 인간이 아니다. 얘는 늑대 인간이다. 이렇게 해서 잡는 것 같은데? 맞죠? 추측상 그런 것 같아. 이렇게 수치가 약간 60이었는데 지금 수치가 70 넘잖아. 100 이러면은 쏴서, 아, 맞네.
逮到你，
그런 건가 보네. 아, 보자.
速战速决。
와, 모임? 칼에 의수 생김? 턴제는 아니고, 와, 총칼 둘 다 쓰네? 오, 뭐야, 이거 에임 좋아야 되는 거야, 이거? 에임 좋아야 되는 거야? 아, 이것도 FPS 게임 하던 사람 입장에선 이제
我警告过你，
총캐는 환영이거든.
颠覆一切。
눈이 빨개졌어요, 갑자기. 겐타이 영감.
所谓死无对证。
오. 아, 이건 수집 같은 건가 보네. 와, 뭐야. 어, 잠깐만. 이게 맵인데. 어? 근데 이게 도시 하나를 생각하면은 꽤 넓은데? 꽤 넓은데, 이 정도면?
아, 그냥 보니까 옆에 총 달려있네. 리볼버 같은 거. 뭐야? 타고 갈 수 있는 건가? 와! 오! 아, 이거 그거 생각난다. 그 레포데 제작사가 최근에 만들었던 그 게임 중에 그 있잖아. 그 베타 테스트 했던 그 뭐더라? 이렇게 줄 타고 가가지고 싸우는 거 있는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게임 제목이. 그거 생각났어 갑자기. 와, 말 타고 다닐 필요 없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갈고리 달아가지고 다닐 수도 있고. 고양이 귀엽고요. 왜? 고양이 건드리는 건 선 넘는데. 어? 뭐야? 야, 이걸 뭘 보여주는 걸까? 이렇게 고양이 같은 약간 동물들은 우리가 이렇게 간섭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건가, 게임에서? 원래 보통 이런 게임에서 고양이나 강아지는 그냥 돌아다니는 약간 장식물 같은 거거든? 근데 우리는 이거 상호작용 된다. 이걸 보여준 건가? 이걸 굳이 왜 보여줬을까, 여기서? 약간 자기들 장점들 보여준다고 생각하면은 그걸 이렇게 데리고 다닐 수 있는 거야, 저걸로? 고양이? 저렇게 사이코키네시스 써가지고 이렇게 옆에 데리고 다닐 수 있는 거야? 와, 뭐야? 페가수스였어? 아니, 잠시만요. 아니, 잠시만요. 와, 아니, 미친. 와, 쉣. 야, 와, 여긴 또 뭐야?
俯瞰城市全景有助于思考。
아, 여긴 또 뭐야? 유리정원 뭐야?
俯瞰
여기 봐봐, 이거 뭐야?
城市全景有助于思考。
여기가 탐정 사무실인가?
每个角落还有我没注意到的细节。
아니, 와, 미쳤다. 야, 아니, 퀄리티는 진짜, 와, 야, 씨. 나뭇잎. 와. 야, 퀄이 너무 좋은데, 이거? 야, 퀄이 이게 말이 되냐? 저. 방금 봤어요? 여기 좁은 데 지나갈 때 날개 그을려가지고 불꽃 튀기는 거 봤어? 불꽃 튀기는 거 봤어, 이거? 아니, 불꽃이. <laughs> 아니, 야, 뭐야. 아니, 이게 디테일이 미쳤다니까? 아니, 지금 아니만 몇 번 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거 비상이야 얘들아. 아니 근데 이게 모바일이랑 PC 둘 다 최적화가 잘 돼서 나오면 이건 진짜 미친 건데? 이건 뭐 씹덕 게임이든 뭐든 떠나가지고 그냥 이건 미친 게 맞는데요?
又要在晚上查案了。
근데 지금 일단 여기 그 테스트 플레이에서는 프레임 drop이 계속 보이거든요. 여기 보면 drop이 계속 되긴 하거든?
又要在晚 上查案了。
모르겠다. 이거 잘 잡아서 낼라나? 아니 왜냐면 우리가 흔히 아는 triple S 게임 최근에 스팀에 나온 거 보면 다 알잖아. 프레임 drop 개심하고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최적화 안 된다고 욕을 다 먹어요 지금. 그런 상황인데 그 정도 급 되는 게임이 그것도 어디서 들어본 적 없는 싱가포르 회사에서 이거를 최적화를 잘해서 낼 수 있을까? 걱정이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어. 퀄이 너무 좋으니까. 마비노기 모바일도 처음 나왔을 때 PC로 하면 최적화 안 돼서 너무 힘들었다고? 진짜 이런 말 미안한데 마비노기 모바일은 퀄리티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면서 뭔 최적화가 그렇게 안 돼 있는 거야. <laughs> 물론 해본 적은 없지만 마비노기는 그 정도는 아니지 않아? 와, 어머?
응?
어? 좀 많이 부담스러운데? 아 근데 진짜 얼굴은 좀 고쳐야 될 것 같다. 얼굴 너무 부담스럽다. 얼굴이 너무 커. 너무 대두인데 이거? 야, 대두야 이거. 아 진짜 미안한데 좀 대두인데 저거? open world여서 그런가? 아 그러니까 open world라 최적화 문제가 있는 걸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마비노기 모바일은 그 우리가 앞서 얘기한 triple 게임급 퀄리티는 솔직히 아니라서 글쎄. 어? 뒤잡이 돼? 뒤잡? 와! 야 진짜 소울류 섞었는데 이거 약간? 소울류 느낌 나는데요? 와 뭐야 이거? 아 이렇게 잡아서 신문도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이거 한자 모르겠지만 신문을 하거나 약을 약간 자백제 넣어서 자백하게 하거나 혹은 그냥 싸워서 죽여버리거나 뭐 약간 그런 선택지 같은데? 와 자백제 자백제 자백제? 자백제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자백제인가? 수면제인가? 아 수면제. 내가 수면제. 어 자막 내가 왜 껐지? 오 칼도 쓰고 총도 쓰고 패링도 하고. 와 모임? 어? 아 알았다 님들 알았다 알았다. 이게 총 그거다. 게이지다 이게. 이건 HP고 이건 총 게이지인가봐. 아니면 약간 스킬 게이지?
아, 그러네. 근데 이제 근접기로 하면은 이 게이지가 다시 차네요. 아, 근접으로 존나 때려서 게이지 모은 후에 이걸로 이제 스킬 쓰거나 총 쓰면 된다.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스킬 게이지가 맞나 보네. 그러니까 주인공은 총칼을 쓰고 다른 캐릭터들은 뭐 다른 무기를 쓰고 뭐 그런 건가 봐.
找到弱点，一击制胜。
오,
采取强制措施。
다 주사기 하나씩 들고 다니네. 뭐지? 저 주사기 대체 뭐야?
结束了。
이게 근접 기술 타격감은 모르겠는데 총 타격감은 괜찮네. 이게 검으로 때릴 때는 잘 모르겠는데. 불타는 기찬. 눈이 스페이드 마크가 있다. 빨간색으로 지금 보니까. 오, 보스야?
我已经付出了高昂的代价，
와, 미친년이 나왔다.
现在该你了，侦探。
미친년이 나왔다, 보스로. 뭐지 이거? 꼬맹이 궁금하다고? 이거 언제 나온지 모르겠지만 나오면 해보자. 내가 아까 솔직히 처음 나오는 신작 게임은 별로 손대고 싶지 않다고 했는데 얘는 손대고 싶긴 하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어? 야, 이거 그로기 수치인가? 아, 이거 빨간 색깔? 진짜 약간 게임이 좀 요즘 보면은 약간
东看西看的，还有余力想别的事。
소울류를 좀 참고한 게 많은 것 같아. 이게 보면은 이게 그 단순히 명조나 젠존제 같은 게임에 비교 안 하고 소울류에 비교하는 게 뭐냐면은 지금 때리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막기하고 있잖아. 막기만 하는데도 그로기 수치가 쌓이는 거 보면은 내가 봤을 때 소울류를 참고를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그럼 막기 하는데도 쌓여 이게. 그쵸? 쌓이죠.
还有余力想别的事。
그러니까 방어를 해서 약간 내가 세키로라는 소울류 게임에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 이렇게 막는 것만 해도 그로기 수치 쌓이는 게.
给我求饶！
오. 그치. 세키로, 아는구나. 우리 방송에 소울류 게임을 아는 사람이 있다니. 나 감동이야. 지금까지 별로 없었거든.
그치. 하여튼 세키로 체간 시스템 마냥 단순히 패링이나 때리는 걸로만 쌓이는 게 아니라 방어만 해도 쌓인다. 그로기 수치가. 와, 야 근데 미쳤다. 아니 언제 나오는데 언제? 그래서 언제 나와요? 아니 언제 나오는데? 아니 진짜 언제 나옴? 엘리멘타는 언리얼 엔진 5, 요즘 다 언리얼이 맞긴 해. 기반으로 개발한 자사의 신작 판타지 open world 어드벤처 액션 RPG의 실버 팰리스의 11분 분량 게임 플레이 영상을 최초 공개해서 밝혔다. 자체 제작 오리지널 게임 IP 실버 팰리스는 빅토리아 시대의 미학이 담긴 번영하는 대도시 실버니아를 배경으로 플레이하는 탐정이 되어 다양한 진영의 동료들과 함께 모험을 떠나고 정체불명의 적들을 물리치며 실버니아에 숨겨진 수많은 비밀을 밝혀낸다. 이것도 스토리가 어떻게 보면은 애초에 주인공 자체를 탐정으로 두니까 우리 다 추리소설 같은 거 재밌게 보잖아요. 그쵸? 추리 뭐 우리 명탐정 코난 다 재밌게 봤잖아. 그리고 추리한다는 거면은 스토리가 그만큼 약간 반전도 있을 거고 약간 쉽게 쉽게, 그러니까 뻔한 클리셰보다는 좀 이렇게 약간 여러 가지 꼬인 스토리가 많을 건데 잘만 만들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게임의 세계관은 LS, Liquid Silver라는 혁신적인 물질 자원을 중심으로 전개된다. LS의 발견은 실버니아의 산업혁명을 촉진시켰고, 산업혁명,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게 된다. 하지만 이런 대규모 상업화는 대기업, 마피아, 음모론자, 광신도, 왕실 세력까지 각자 다른 의도를 가진 세력의 등장을 촉발시켰고 번영 과정에서 대립의 씨앗이 싹트게 된다. 뭐 다들 역사 대충 알겠지만 이런 혁명 일어나면 항상 피해보는 사람들과 이득 보는 새끼들이 딱 결정이 되기 마련이기 때문에 일단은 시대 배경도 흥미롭고요. 이제 보통 우리가 아는 산업혁명이랑 다르게 뭔가 새로운 물질이 발견돼서 산업혁명이 발생됐다고 한 거니까 실버 팰리스는 언리얼 엔진 5를 기반으로 제작한 게임답게 정교한 그래픽으로 도시의 구석구석 작은 골목까지 구현한 오픈 월드 배경으로 자기들이 그냥 표현을 했네. 그냥 대놓고 구석구석 작은 골목까지 구현했대. 우리 아까 디테일 본 거 많았죠? 페가수스 타고 가는데 이제 벽에 부딪히면은 불꽃 튀기는 거랑 나뭇잎 튀기는 거랑 그다음 말 타고 부딪혔을 때 철창 깨지는 거부터 시작해서 모든 거 디테일 많았죠. 높은 자유도의 탐험을 가능케 한다. 또 각기 다른 개성을 지닌 캐릭터를 직접 조작해 전투 중 고유한 콤보와 QTE가 뭐야? Quick Time Event 스킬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한편 실버 팰리스의 보다 자세한 정보는 공식 웹사이트 및 공식 커뮤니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이야.